안녕하세요. 조민현 요셉 신부입니다. 오늘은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요한 비안네 성인, 그러니까 사제들의 수호 성인이시죠. 불란서에 예, 어, 팔월 사일 날, 이천십구 년 팔월 사일 날 백육십 주년 기념을 맞이해서 우리 교황님께서 사제로 가난한 사제, 가난한 사제, 그리고 신자들을 사랑했던 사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걸 다 바쳐가지고 신자들을 사랑했던 그 사제의 백육십 주년 기념일에게, 기념일에 전 세계 사제들에게 보내신 편지를 제가 읽고 있어요. 뭐 편지를 며칠째 읽고 있는데 내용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특별히 정말 이 사제들의 성추행 사건이나 그런 교회에 너무너무 큰 아픔을, 상처를 보면서 많은 사제들이 같이 고통받고, 어, 자기가 잘못한 것처럼 괴로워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기인데, 그러면서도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는 이때가 바로 오히려 거꾸로 가장 아름다운 시기가 아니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교, 그 교황님의 편지를 읽으면서 여러 번 나누고 싶은 거는, 우리가, 우리 마, 우리가 이제, 어, 그러니까 몸에 안 좋은 게 있잖아요. 몸에 안 좋은 게. 뭐 어떤 분들은 밤 여덟 시에는 아, 뭐 안 드신다 그러잖아요. 안 드신다고. 근데 그게 맞는 말이잖아요. 저는 밤 여덟 시에 막 라면 끓여 먹고, 뭐 소주 한 잔 하고, 그럼 얼굴이 막 이렇게 부어가지고 아침 일사 나가게 되면은 이제 얼굴이 퉁퉁 부게 되고, 또 저는 이제 밤마다, 이제 밤마다 이제 신자들하고 모임이 있고 그러면은 밤에 먹으면 안 되는데, 밤에 먹으면은 뭐 혈압 올라가지, 당뇨 올라가지, 그리고 살찌지, 그 다음에 어지럽지. <laughs> 그래서 몸에 이게 이제 음식이, 늦게 먹는 음식들은 이제 포이즌이에요. 독약이 되는 거예요. 독약이. 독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밤 여덟 시에는 먹지 말아라, 뭐 먹지 말아라, 뭐 먹지 말아라. 참 맞는 말, 맞는 말씀이에요. 예. 그런데 또 하나는 이렇게 몸에 이렇게 독약이 되는 것도 많잖아요. 그죠? <laughs> 근데 제가, 어, 이렇게 하루하루 생활하면서 마음이 불안해질 때가 있어요. 마음이, 왜 이렇게 마음이 불안하지? 마음의 평화가 없지? 마음의 안정이 안 되지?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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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외과 의사가, 외과 의사가 <laughs> 수술을 하는데 손이 덜덜덜 떨리면 어떡합니까? 정확하게 흔들리지 않는 손이 돼야 되는데, 사제가, 사제가 <laughs> 마음이 흔들리고 불안하고 평화가 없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럴까 하고 생각해 보니까, 예, 왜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내가 그 음식을 피, 불필요한 음식을 이제 먹듯이 내 마음속에 불필요한 것들을 막 받아들이는 거예요. 예, 예. 내가 특히 가만히 보니까 신문이나 그 뉴스를 보면서 민주당, 공화당, 트럼프하고 막 싸우는 거 보면은 흥미롭거든요. 더 재밌거든. 뭐 이렇게 막 보고 있다 보면은 마음속으로 그냥 이제, 이제 추리를 하게 되고 따지게 되고, 그러면은 그런 적개심들, 미움들, 어? 그런 거짓말들을 내가 막 받아들이는 거야, 이게. 예, 예, 예. 그냥 읽고 끝나는, 읽고 듣고 끝나는 게 아니더라고요. 어. 왜냐면 내 마음속에 그 정신과 느낌과 감정이 그게 이렇게 쌓여 들어가는 거예요. 특히 요즘은 한국과 일본의 무슨 뭐 경제 전쟁, 경제 보복해가지고 이제 그걸 또 한국 사람이 흥미가 있잖아요, 당연히. 그리고 어떻게 한국 사람들이 잘해 나가나 보고 싶고, 또 당연히 봐야 되는 거고. 근데 그런 거 보다 보면은 또 마음속에 자꾸만 자꾸만 이제 거기에 끌려가는 거예요. 끌려가는 겁니다. 끌려가는 거예요. 예. 끌려가면서도 그거를 다 보고 나서도 계속 마음속에 그것이 흔들리는 거예요. 예. 또 돈도 그래. 돈도, 아, 내가 지금 돈이 얼마나 있지? 어, 내가 사제로서 이제 어, 이렇게 살았는데 나중에 은퇴하면 내가 어떻게 살자고 돈에 대한 걱정을 하게 되잖아요. 안 할 수가 없죠. 사제인 나도 하는데 여러분들은 오죽하겠어요? 어, 자식 있고 은퇴 걱정 얼마나 하겠어요. 예. 근데 나는 돈 걱정을 하고 그런 생각을 걱정하는 순간에 이상하게 내가 마음의 평화가 깨지지. 왜 내가 이렇게 기도가, 기도가 안 되지? 내 마음이 흔들리지? 왜 그럴까? 이해가 안 가네. 왜 그러지? 갑자기 하루가 막 힘들고 왜 그러지? 그랬더니 이게, 이게, 이게 영향을 주는 거야. 영향을. 예. 이게 포, 독약처럼 poison입니다. Poison. 그래서 몸에 나쁜 독약을 먹지 말듯이 마음과 마음의, 예, 마음의 정신에 나쁜 독약을 먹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일부러, 일부러 뉴스를 보자. 나는 얼마 전에 우리 친구, 아는 선, 선생님 신부님이, 우리 교수 신부님이 자기는 뉴스 안 본대요. 뉴스 안 본대. 뉴스 안 본대. 그래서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독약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 일부러 이렇게 쳐내니까, 어? 특히 돈 걱정, 어, 돈 걱정. 아, 내가 신부인 나도 그러는데 여러분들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 세상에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마음의 평화를 얻고 일, 안정을 보고 하는 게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예. 여러분들은 저, 저보다 훨씬 나은 겁니다. 세상에 나가서 돈 벌고 비즈니스하고 장사하면서도 성당에 가서 기도를 열심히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은 저보다 백 배 더 나으신 분 같아요. 왜냐면 나도 왜 그렇게 마음이 불안하지 보면은 꼭, 꼭 내가 통장에 돈이 얼마 있지? 어? 아이고, 돈 걱정을 하면은 마음이 막, 막, 예, 예. 예. 물론 성당에 대한 돈 걱정하는 건 좋은 걱정이잖아요. 그건 괜찮은데. 예. 그래서 그 뭔가 마음에 독약을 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마음의 평화를 얻고 기쁨을 얻고 하느님을 찾으려면 일부러 일부러 나쁜 것을 피해야 되는 거야. 피해, 나쁜 것을 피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당연하게 아는 사실이고 여러분 다 아시는 일이지만 제가 새삼스럽게 교황님의 편지를 읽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몸에 해로운 거, 마음과 정신에 해로운 거, 신앙에 해로운 거 어, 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거기에 이렇게 얽매이고 그 끝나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휩싸이고 계속해서 그 보이지 않는 힘으로 우리를 감싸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몸과 마음을 잘 거룩하게 지켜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